리트 해달라 할 때는 나 안 돼? 미안. 나 각성기 중이라서.
가만. 고정 쉽게.
깨져 있어. 근데 괜찮아.
이야.
딱 딱 빠짐.
Nice. <laughs> Nice nice.
어, 그거 협카다.
승민이 암수.
어, 뭐야 씨발.
누구세요 누구세요?
미안, 나 쳐줘야 돼 쳐줘야 돼 쳐줘야 돼.
어, 어.
그냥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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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냥 가면 돼. 별로 안.
아니 이거 병신 게임.
빨리 말한 거 좋았다.
그냥 가 있을 거야.
아니 아니야, 내가 이거 트랩 이동기로 써서 쳐줬어.
아니야.
아, 티 트랩으로 쳐진 걸. <laughs> 씨.
아니 진짜 아 먹을게.
아,
아, 또 시작이야?
이번에도 리트 안 누르면 나 진짜 좀 실망할게.
이번에 누르면 안 돼?
누르자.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어어.
어어, 누르라네.
누르네요.
누르랍니다.
오케이.
미안하다. 손을 제대로 못 잡아줬다.
이제 진짜 가는 거다. 이제 진짜야.
그래, 선풀기 했다. <clears throat> 선풀기 했다. 선풀기 했어.
진짜 집중해서 하는 거다 우리.
진짜 간다는 생각으로 강물 빨기.
진짜
이제 도자기 다 깨져도 그냥 하는 거야.
오케이.
도자기는 깨지면 다시 만들 수 있어. 굽기만 하면 돼.
도자기 완성 좀 해.
아니?
도자기 완성 좀 해보자 씨발. 완성 언제 해주냐 이거. 결과물을 못 봐 도자기.
자, 다들 장인 정신이 너무 투철해서.
장인정신 수철한가 봐.
이 도자기가 아니긴 해.
디피에스 육억 오천이다.
맞다.
리리리리.
아,
나- 아 씨발 나 진짜 리마렵긴 해.
승민이 암수.
아까 원격 한 사이클 때 십일억이었는데 한때 지금
와, 저기야 진짜.
여기가 찐이었습니다.
십일억이야.
디피에스 십일억 씨.
아 이연 노크린 진짜 아니잖아요. 네.
디피에스 십일억은 좆되긴 하네.
아니 이 리퍼인데 그냥? 일 기공 이 리퍼인데 진짜.
여기까지.
<laughs> 괜찮은, 아 씨발 괜찮은 거 맞나 이거?
특패 특패.
존나 웃기네.
특패하고 구백 줄.
나이스.
아,
역시 우리
아
미르냥자 암수.
아,
어,
우와 저, 저 내 거야. 먹지 마 씨발 아무도.
먹어 먹어.
이것도 떨어지는 패턴이야.
구백 줄 구백 줄 구백 줄.
구백 줄이긴 해.
구백 줄.
으아.
아주 좋긴 해.
미리 웃기기. 어, 아니, 안 떨어졌네.
아야.
협하긴 해.
What the fuck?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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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동석이 암수.
끝나고.
응.
저가?
어, 나였네, 미안.
어, 뭐야, 어떻게 피함?
콩콩이 무빙 뭐예요?
아니, 콩콩이 뭐, 뭐임?
콩콩이 무빙 어떻게 한 거야?
아니, 씨발, 피했어.
진짜 레전드.
장, 장판이 안 나왔어.
아무튼 지렸잖아, 한잔해.
나 방금 진짜 병 느껴,
그래서 화가 많이 났구나.
방금 병 느껴지는데?
이도색인가요?
진짜 병 느껴지는데요, 저?
방금 콩콩이 무빙은 진짜 병 느껴.
기영님 암수.
누구 나다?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공님 암수.
기다려.
아, 예.
기다려.
왈.
뭐, 뭐?
누가 먹질 채웠냐?
역시 제대로 탔네. 와우.
어, 뒤에 조심해야 돼.
어,
애기.
내가 어,
씨.
X
아.
강수 암수.
십자 X 십자 나가고
어, X래. 받는 중.
들어가고.
아, 뭐야. 뭐하니?
아, 이건.
받기 싫어요. 저가?
저가, 저가 나요.
오케이. <laughs> 게이지 잘 빼네.
어, 어, 어.
어머나.
해소리 암수. 암수 안 던진 사람 없지?
일단
이렇게.
나 여, 아, 나 여덟 개다. 던졌지만 안 던졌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제발 이 힐, 감사.
아, 개 무서웠다.
나도. 나 왜 자꾸 식은땀이 나지? 너무 무섭다.
나도 그래.
감기 걸렸나봐.
나야.
물 먹도록.
어?
안 돼. 내 백 어택. 내 조각스가, 씨발.
저 아- 얼죽아라서 안 돼요.
갔다?
아,
빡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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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대.
딜해 그냥 딜해,
그냥 개빡대.
맞을게 씨발.
네.
아,
Not bad.
아. 내 도자, 내 도자기 재료 가져간 사람 누구야?
육억 오천이요.
내 도자기 재료가 많이, 많이 빠져, 원래.
구라요. 사실 오억 오천이에요.
<laughs> 그래, 동성아, 너라도 큰 도자기 만들어라. 내 도자기는 글렀다. 슬슬 던졌을 텐데.
어, 일곱 시, 일곱 시. 와, 방금 무빙 지렸다.
아, 개 무섭네.
우와, 진짜 미친놈이네, 이거.
죽어 나옴, 죽어 나옴.
나도 죽어.
하긴.
어, 좆될 것 같은. 휴.
보낼게.
어,
나 진짜 느꼈다. 내부 억까는 없다. 나 진짜 방금 판 하면서 느꼈어.
맞긴 해. 내부 억까는 없어. 당하면 족같은 게 있는 거지.
실력 부족이야, 실력 부족.
내부에서 뒤지면 개 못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큰일 났다.
그 정도가 되나요, 혹시?
시정해도 되나요?
이제 다시 시정 메타야?
그렇다면 저 시정을.
한두 패턴 하고 가? 한두 패턴.
음,
기다려.
안 보였어.
기다려.
네.
<laughs> 목지 튼튼한 걸로 연습했네.
아,
어, 근데 바로 갔다. 이거 디타임이라. 바로 가냐?
안 가는데요?
왔다 왔다.
왔다.
여기?
해소리 암수.
풀어봤어요.
아니, 이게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으니까 짜증나.
되나, 그거?
응.
나도.
확인.
나갈 생각.
사장님, 이번에는요?
기다려.
와, 씨.
안 돼.
빨리 와.
일 분.
어,
안 와.
협카, 협카,
흥민이 암수?
협하다.
협카.
터줄 사람. 서요. 못 쳤고.
카운터 성공했어. 카운터 성공했어. 딜하면 되지.
깼어, 깼어, 깼어.
무조건 밀리지.
아, 이게 왜 맞아?
기상기 쓰지 마.
없어요.
그렇군요.
맞았어, 맞았어.
아하.
아, 나 왜, 왜 자꾸 실패하지? 아, 씨발. 디피에스
기상기 쓰지 마.
똑같네.
양진님 암수.
일로 갈게, 일로.
음.
여기. 찌르기.
뭐네. 나 이래님 찔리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그래서 순번 다 썼어요.
음, 음, 내가 찔리는데.
이제 곧 간다. 한, 한두 패턴 더 하고.
음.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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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가겠다.
넵.
바로.
바로?
네.
우리 팀 뭐, 누구 잘했나 본데?
바로.
그런 피해량이 높다.
미안하다.
난 아니야.
일단 난, 일단 난 아니다.
내가 봤을 때 미르님 지금 육억이.
말 없는 거 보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아, 말없이 개빡치지만
아니 씨발 여기서 육억이면 저 S도인가요?
<laughs>
미르님 그거 재료 제 거예요. 제가 좀 드린 거예요, 사실. 무슨 애가 억울라이스?
아,
위에 조심, 위에 조심, 위에 조심.
위에 조심, 위에 조심.
피했어.
나이스.
강서영이 암수.
어, 이거 하고.
이쪽으로 빼줄게.
Good.
음.
스무 줄 남았다, 스무 줄.
일곱 줄?
응.
나다.
너 왜 이렇게 많이 하니?
나 왜 셋이로 뺄게.
오케이.
됐어 됐어 밀렸어.
어 뭐야? 아 씨발 좆될 뻔했네.
죽을 뻔했네 씨발.
어.
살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중하는 겁니다.
다그 카운터.
그냥부터 봅시다.
음.
육불 육불.
안 나가.
나가지 마.
십이 마. 이로 가자.
십이만 확인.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어?
라스트 어디?
다음 어디야?
라스트 십이 풀인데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아, 나 뭐, 아, 미안해, 미안. 가야 돼, 가야 돼.
육불.
아니 왜?
밀어요, 밀어요, 밀어요.
아 놀래라. 나 못 갈 뻔했잖아. 믿었잖아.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아 좆될 뻔했네. 씨.
난 마지막에 아들을 빨았어. 씨발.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잠겨있다?
다행이다.
해설 누나 숨 쉬어.
미안해.
이 판, 이 판 깨야 된다.
이, 삼.
미안해.
아니 뭔가
암수 바가 암수. 바가 암수.
어, 잠깐만.
일곱 시 조심.
뒤에 조심하고.
안 넘어졌다.
안 넘어졌다.
안 넘어졌어.
어그로.
나 아닌가?
유린이 보세요.
구슬 밑으로 와.
오케이.
얘 뭐 하고 있어?
아무것도 안 하는 중.
일단 절구를 밟아.
올려치기.
올려치기.
똥 조심.
나 똥 뺄게. 나 똥 빼고 있어. 케어 안 돼.
알겠어.
양지 암수.
찌르기 좀.
찌르기 중.
찌르기.
어, 하지를 못하게 하네.
혼자가.
조심.
씨발. 아 미안.
어 뭐야 이거.
유린이 피.
왜?
유린이 피.
물량 먹어야 돼. 나 지금 버블 없어.
풀이에요.
이, 이카 이카.
오케이.
나가, 나가.
간시계로.
절대 조심해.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이가지.
기공님 암수.
똥 두 명? 나 잠깐만 이따 못 던져.
스무 줄 남았다.
음.
아 내가 이걸 왜 썼지? 아.
넘어졌어.
넘어졌어? 아이고, 씨.
잘 넘어졌다.
밀렸다, 밀렸다.
아.
아직 안 갔어, 아직 안 갔어. 조금만 더 할게.
제발 한, 한 패턴.
아,
이거 말고, 씨발.
넓어, 넓어, 존나 넓어, 존나 넓어, 존나 넓어.
아,
왜 이 패턴을 하는 거야?
그래.
살짝 빡센
나, 걸, 나 찔림.
대박.
이거 그냥.
괜찮아, 괜찮아. 저가 준비, 저가 준비, 저가 준비, 저가 준비, 저가 준비.
가, 강서영이 암수해줘.
응.
아야. 한 번 없다.
나 그래서
나 풀법 늦다.
알겠어. 되면 말해줘.
지금. 뒤에 알 나옴.
뭐?
방법을 한 번 더.
아, 공격 살짝 늦게 던져.
밀리나? 나 노클이 떴는데.
마지막 패턴.
갔다, 갔다, 갔다.
나온 것 같아. 여섯 시로 갈게.
위로 올라와야 돼.
나 나올 수 있어.
갔어, 갔어, 갔어.
아, 사라지는 타이밍 떨어져.
누나 암수.
나 암수 아직까지 여덟 개.
음.
지금 이제 일곱 개.
뒤에 조심.
뒤져.
아, 뭐하냐.
이른 양지 역으로.
찍기, 찍기, 반전 찍기.
아씨, 난
아, 씨, 뭐야. 아,
아,
물량 먹어, 물량 먹어.
어,
자야, 자야 아니야, 자야, 아니야, 자야, 자야.
자야.
아이고. 화면.
미른 양지, 미른 양지.
이른님인 것 같은데?
돌아오는 거 조심.
먹을 수 있지.
초승달 생각, 초승달.
해솔이 암수. 죽어?
죽어.
몇 번?
아,
가운데.
찍기 반전.
승민이?
반전 반전.
여기, 여기, 여기로.
이게 뭐해?
누나 암수. 아,
스페.
그거.
나가기, 나가기, 나가기.
아, 나 어디로 가냐, 씨발.
누나 암수.
이거 할 때 잘 안 보여가지고. 아,
힐 한번 깔을 수 있어?
조심.
음.
반갈 반갈. 존나 위험한 거 가운데 조심.
절대 기상기 쓰지 마. 방 가르기 나오면 써.
밑에 조심, 밑에 조심, 밑에 조심.
몇 바, 몇 바, 몇 바.
시간, 시간. 시간, 시간.
아,
이상이 조금만 더 할게.
해설이 암수.
정산, 정산.
정산.
나이스.
역하 역하.
좀 좀만 신경 써봐. 나이스.
아!
예, 염동력.
아, 씨발.
맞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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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빼줘.
머리, 머리, 머리 카운터.
빼줘.
이 파티 좀 조심.
누나 암수.
기상기 쓰지 마. 이거 써야 돼.
음.
갔다.
화이팅.
이거, 이거 동석이 암수 남았지? 동석이가 암수.
어, 일자가.
동석이 일, 나 이, 바크 삼.
비성부 좀.
성부 생각하고 다들.
음.
똥부터 피자부터 피해, 피자부터.
똥, 똥 버리고 밖에.
표식 봐.
나야?
됐어.
회복해야.
아, 빨랐다.
괜찮아?
물약 아끼지 마.
먹으려 먹으려 먹어야 돼.
물약 먹어.
나 카운터 치고 나와야 돼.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치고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마지막에 빼는 거 생각?
멀리 빼.
아, 나 딜 안 한다 여기서.
와, 똥 개.
멀리 빼고.
해설이 암수.
나 이것만 돌리고 해줄게. 잠깐만.
네.
이제부터 무력부터 죽어줘.
죽어. 무슨 패턴에? 오케이.
반, 무력.
무력, 무력, 오른쪽 조심. 오른쪽.
여기다, 여기. 내가 핑 찍은데.
나이스.
저가.
아, 나 초각성기 안 올 수도 있다. 저거 할 때.
음.
알겠어. 괜찮아.
아, 그 감아주기만 하면 돼. 안 죽더라고.
올려치기.
자야다, 자야, 자야, 자야.
반전,
아, 반전이구나.
반전 찍기, 반전 찍기.
아가 아니라 이거 그거.
아이씨.
반전.
반전 끝까지 조심, 끝까지 조심.
죽어.
뭐 해?
죽어 중, 죽어 중.
죽어.
나가.
대충 껌해지면 이제부터 죽어갑니다.
나 돌렸어.
괜찮아?
자야 중, 자야 중, 자야 중, 자야 중.
자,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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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음, 딜해, 딜해. 나머지 딜해.
누나 암수, 누나 암수.
돌아오는 거 생각? 돌아올지. 난리쯤에.
나랑은 돌아오는 거야.
안 돌아왔으면 좋겠긴 해.
열 줄 남았다. 반전, 반전.
어글, 어글, 여기, 어글, 여기.
반전 찍기, 장판 조심.
우리 이 분만 집중하자.
아, 씨발. 아, 판.
아, 현우야.
시간, 시간, 찍은 쪽 앉아, 찍은 쪽 앉아.
이분만- 어, 이 분만 집착하자, 이 분만.
잠깐만, 우리 좀 침착하자.
갑자기 이동하면 갑자기
현우야,
아, 됐어, 됐어, 됐어.
이동하면 정산이다. 갑자기 이동하면 정산이야.
여기.
현우 물약 몇 개 있어?
아, 나 두 개.
죽어 중.
죽어.
그거야.
해설이 암수.
일단 힐 위주로 깔게.
일단 됐어.
오케이.
오케이. 나 셋이 먹게.
아니, 이거, 이거 저달 위주로 깔아야 될 것 같아.
난 아홉 시.
나 초각 중이야. 어, 알겠어. 없으면 얘기해.
이거 초각 중?
나 첫 번째 암.
뒤로, 나머지는 뒤로 가고.
했어, 했어.
기다려. 들어가.
두 번째 해줘야 돼.
두 번째 내가 했어?
했어,
됐어.
어?
했어, 했어, 했어.
일단 뒤에 보자.
끝났어, 끝났어.
누나 암수.
딜하자,
아, 오케이.
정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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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산.
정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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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산.
침착.
침착해, 침착해.
<clears throat>
하던 대로 하자.
표식 봐.
성부 까먹, 성부 까먹지 마.
누나 암수.
미르낭지, 미르낭지.
미르냥지.
별로 없다.
아, 못했다.
아이고, 지랄났다.
카운터 치고.
카운터
아니요, 카운트 치고 나와요, 미르님.
뭐야 이거 개 쉬운데?
나이스.
물약 먹어줘.
나가야 나가야
나갈 생각해야 돼.
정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오십 줄 남았다.
해소리 암수.
아.
물약 다 쓰면 얘기해. 그때까지 저달만 돌릴게.
아, 계속 쳐다 돌려.
어.
그냥 저다 올려. 그냥 무조건 저다 올려.
아, 안 넘어졌다. 씨.
조심, 뒤 조심.
무력.
안전.
각성기.
여기서 딜.
딜해, 딜해.
아, 씨발.
우리 이십이 초 남았다. 버스트 해야 돼.
버스 해봐.
저 자야 나.
자야, 자야, 자야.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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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글자 잘 빼줘, 잘
자야.
암,
빼줘.
누나 암수.
나 암수 던졌어.
어.
이제 침착해봐, 침착해, 침착해.
팔 초 남았어.
아, 씨발.
아, 씨발. 아.
아, 딜이 안 되네?
아.
아, 까비.
저가 다 꼽고 저가 다 했는데 딜이 안 된다고? 아, 참.
뭐가 문제였지?
아니야. 패턴 좀, 초, 초반 패턴 좀 족같았던
아, 잠깐 돌 한번 한번 돌려볼까?
한번 봐야.
것 같은데? 초반 패턴이 너무 족같았는데?
아, 근데 나 딜을 좀 못하긴 했어. 아, 씨.
나도, 나도 넣어야 돼. 나, 나 너무 못했다.
나도 잘 못하긴 했다. 아, 이게 어글자 걸리면 디피에스가 그냥 확 떨어지네, 저거.
아.
어, 그니까.
난 이거, 어,
하필 어글자가
아.
아, 아쉽네.
미르님이라 가지고.
네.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저기 그냥 나 언젠 이거 우리가 그 뭐지? 그거 용으로 하나씩 들어가니까 완전한 딜을 못 뽑거든?
어, 그냥
그래서 약간
그냥,
막히는 게 나았을 수도 있어.
그런
그냥.